자, 그러면 이제 조금 앞에 것도 같이 할게요. 다시 순서 있게. 자, 미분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단순하게 얘기하면 미분하는 방법이에요. 미분법 공식. 그러니까 공식을 여러분들이 외우셔서 기억하셔서 문제를 풀면 되죠. 그 앞에 과정은 이제 차후에 선생님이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거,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기본적인 거, 요거 y는 xn제곱 미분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모양도 쉬우니까 잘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이렇게 상수는 미분하면 0이 되고, 이렇게 1차는 미분하면 상수가 됩니다. 미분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연습만 하면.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어. 이제 약간 우스갯소리로 미분 귀신 얘기가 있어. 미분 귀신. 들어봤어? 못 들어봤죠. 그러니까 미분 귀신이 뭐냐면 미분을 하는 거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돼? 차수가 하나 떨어지잖아, 그치? 여기는 10차인데 9차가 돼버리죠. 차수가 하나씩 떨어진다. 3차인데 2차가 되고 상수는 0이 돼버려. 그러니까 상수 마을이 있어. 상수 마을은 미분귀신 떴다 하면 어떻게 돼? <laughs> 상수 마을에 1이, 이게 상상력을 동원해야 돼. 그죠? 상수 마을에 1이 있고 2가 있고 3이 있고 막 있단 말이야. 근데 미분귀신이 떴어.
그럼 다 0이에요.
다 0이 돼버리니까 무로 돌아가잖아. 무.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상수 마을은 미분귀신 뜨면 전멸이야. 맞아요? 네. 자, 근데 이제 뭐 1차식이 있고 2차식이 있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근데 거기도 미분귀신이 뜨면 덜덜덜 떨겠죠. 왜냐하면 10차라고 하더라도 미분시키면 9차가 되고 또 미분시키면 8차가 되고 계속 미분 때려지면 결국에는 어디로 가?
0으로.
무로 돌아가. 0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 귀신이 이제 이쪽 나라에서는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 미분 때리면 다 다운되니까. 그죠? 예. 그런 약간 우스갯소리도 있어. 예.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요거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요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돼. F1이 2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x가 1일 때 y가 뭐다? 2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 됐어요? 네. 이거는 이제 점으로 표현하면 1,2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그래프 y equal fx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걔는 여기를 지나는 거죠. 1,2를 지나는 거예요. 뭐 그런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요 의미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하고 비교하는 게 뭐냐면 이거하고 더불어서 이제 미분을 배우고 있으니까 이걸 아셔야 돼. F'1 F'. 좀 전에 선생님이 그 y, 여기 미분 기호가 이거 prime이라 그랬잖아. Y 다시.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야? Y 다시가 미분 기호라고. 근데 보시면 y는 fx잖아요? 그러면 이걸 미분했단 말이야. 그럼 기호로 다시 붙였단 말이지. Y 다시. 그러면은 fx는 뭐가 되겠어? 마찬가지로 다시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미분 기호예요. 자, 어떻게 읽어?
F prime.
F prime x. 다 같이 읽어봅시다. 어떻게 읽는다고?
F prime X.
F prime x. 이게 뭐라고? Fx를 미분한 거야.
미분.
되겠습니까? 네, 이게 미분한 거야. 그러면 f prime 1은 뭐겠어? 미분해서 미분하고 나서 x자리에 뭐 집어넣었어?
1 0.
1 집어넣었잖아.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바는 미분해서 x에 뭐를 집어넣은 거다? 1을 대입한 거다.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되겠어요? 예. 이게 이제 의미하는 바는 아직 선생님이 설명 안 했어. 다시 그거는 이제 그 개념 설명할 때 좀 순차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개념 설명하면 약간 졸리다 그랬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법부터 하고 있는 거예요. 순서를 바꿔서. 예. 자, 그래서 f'1은 미분해서 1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x가 뭐 2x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뭐 3 이렇다고 쳐. 이거 1대 f' 1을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미분을 일단
일단 미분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2가 떨어지니까 4x 이렇게 되겠죠?
4x
그 다음에 이게 뭐야?
5
5가 되겠네요. 됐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라? x에 뭐 집어넣어라? 1을 집어넣으면 되겠다.
되겠습니까? 그럼 1 집어넣으니까 뭐야? 4 더하기 5 해서 답은 얼마? 9. 이렇게 되는 거야. 쉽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모의고사 볼 때 보면 이런 것도 문제로 나와요. 주관식 문제로 나와요. 거짓말 아닙니다. 지금 영상으로 남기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꼭 모의고사 보고 나서 선생님 말이 거짓말인지 참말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미분해서 대입시키는 거 아주 쉬운 문제인데도 예, 나옵니다. 나오니까 이런 거죠. 그러면은 지금 19번, 20번, 21번 푸는데 이 정도 설명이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죠? 예, 그러면 한번 풀어보시고 예, 또 질문할 게 있으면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곱미분을 해보겠습니다. 곱미분 두 번째. 자, 이것도 이제 별거 아닙니다. 자, 뭐냐 하면 이렇습니다. Y equal fx 곱하기 gx 곱해져 있는 거예요. 곱해져 있는 거. 이거 미분하는 거예요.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네, 기억하셔요. 어떻게 되냐? Fx, gx 미분하면 앞에 한번 미분시켜주고 더하기 뒤에 거 한번 미분시켜준 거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예. 암기하셔야 돼. 자, 이걸 fx, gx 이제 x에 관한 식이라는 의미로서 이렇게 적은 거고, 또 이제 우리는 또 사람이다 보니까 귀차니즘이 있다 그랬지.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기도 해요. UV 덜 귀찮잖아. fx, gx는 좀 획수가 좀 더 많은데 이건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걸 미분한다. 이렇게 기억하셔도 돼. 그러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곱미분인데 두 개가 곱해진 거잖아. 그쵸? 세 개가 곱해진 것도 있겠죠? 네 개가 곱해진 것도 있을 거고. 그래서 두 개짜리가 제일 많이 나오긴 하지만 가끔 가다가 세 개짜리도 나와요. fx, gx, hx 세 개가 곱해진 거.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 미분하면 얘는 귀찮지만 앞에서 했다시피 앞에 거 미분, 제일 앞에 거 미분 더하기 중간 거 미분 더하기 마지막 거 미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좀 귀찮죠? 네, 그래서 여기를 y는 u, v, w 이렇게 세 개가 곱해졌다. 이렇게 보시고, 네, 결론은 이렇습니다. 앞에 거 첫 번째 거 미분, 두 번째 거 미분, 세 번째 거 미분 해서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 그래서 뭐 4개짜리도 있겠죠? 근데 쌤이 4개짜리 5개 적는 게 의미가 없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요 정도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되겠지? 곱미분? 별거 아니죠? 예. 자, 그러면 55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그 미분법 공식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xn제곱, 그다음 두 번째 곱미분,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도 다 된다는 거야. 그지? 얼마나 감사합니까? 미분법 공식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 그쵸? 그리고 지금 풀어봤다시피 그렇게 어렵지도 않잖아요. 그죠? 시키는 대로 하면 되니까. 자, 그런데 쌤이 이제 조금 더 욕심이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 책에는 안 나오지만 한 두 가지 정도만 더 기억을 해 주십사 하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는 뭐냐 하면 y equal fx n제곱 요거 미분하는 거 몰라도 되긴 돼요. 몰라도 되는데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뒀으면 좋겠다 하는 건데, 뭐냐면 y-는 n 곱하기 fx의 n-1제곱, 여기까지는 xn제곱하고 똑같죠? 떨어지고 하나 작아지고, 맞아요? 네. 다른 점은 얘가 미분된 게 한번 곱해집니다. f prime x 이렇게. 자, 그래서 얘는 사실 뭐 여러분들 실전에서 아마 쓸 일은 별로 없을 텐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y는 여러분들 책에 나와 있다시피 3x 플러스 2의 제곱 이런 거 있잖아. 물론 이제 제곱은 이건 곱미분으로 푸시면 돼. 두 번 곱해졌으니까. 맞아요? 네, 그렇게 풀면 되는데, 세제곱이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곱미분으로 풀면 돼. 근데 좀 귀찮잖아, 그쵸? 그래서 요런 거 할 때 요거 알아두시면 y-는 이거 떨어지면 되겠네. 그럼 2 떨어지고 3x 플러스 2의 1제곱 하나 줄어들었으니까 거기다가 얘 미분한 거 한번 곱해주면 3 끝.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숫자가 이제 제곱이니까 그런데 그렇게 나올 리는 없겠지만 예를 들면 3x 플러스 뭐 3x 플러스 2에 10제곱이 있어. 근데 미분하래. 그러면 나올 리는 없겠지만, 예, 나올 리는 없지만 만약에 이게 있다면 이제 이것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고요. 어떻게? 10이 떨어져 앞으로. 그럼 3x 플러스 2. 그러니까 xn제곱 미분하듯이 해. 9제곱 이렇게. 마지막에 어떻게 해라? 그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에 얘 미분한 걸 한번 곱해줘라. 끝. 됐나요? 고민 끝. 이런 게 나와도 만약에 나온다면. 그러니까 지금 미분법 공식 두 개 가르쳐줬는데 너무 간단하잖아. 몇 개 없잖아. 그죠? 예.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그 기억하는 여분의 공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두 개 정도만 더 추가시키라고. 요거 하나 하고, 자, 메모 했습니까? 요거는 책에는 없으니까 메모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쓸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야. 그냥 뭐 직접 호기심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네 번째로 알려주는 거는 이건 중요하다. 네 번째로 알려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자, 뭐냐 하면 y equal f의 gx, f의 gx 미분하는 거예요. 자, 일명 합성함수입니다. 합성함수. 합성함수 미분. 그래서 여기 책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이거는 꼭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예. 좀 미분법 공식 쉬운 거 앞에 했으니까 이 정도의 여분은 있잖아. 그죠? 예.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미분하면은 f prime gx prime만 찍어주시면 돼 라고 하면 너무 간단하잖아. 거기다가 마지막에 얘를 미분한 걸 한번 곱해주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전에 세 번째 3번에 알려준 거가 얘의 아류작이에요.
아니죠? 네. 자, 요거 합성함수 미분입니다. 합성함수 미분 꼭 좀 알아주셔라. 메모하시고. 공식도 그렇게 어렵진 않지 않아요? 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y equal f에 2x 플러스 3이 있어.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고. 그냥 배운 대로 하시라고. 가르쳐 준 대로. 네. 팩트니까 2x 플러스 3 이렇게 prime 찍어주시고 마지막에 얘를 미분한 걸 한번 곱해주시라. 끝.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책에 없는 겁니다. 자, 요거는 선생님이 이제 내용 설명하면서 여기 책에는 안 나오는, 예, 교과서에도 안 나오는 거를 가르쳐 줄 때 이걸 꼭 알아야 돼. 그래야 이걸 알아야 이제 그걸 써먹을 수가 있어. 선생님이 알려주는 것을. 예. 물론 약간 주의할 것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문자에 대한 개념이 있으면 됩니다. 네, 그건 그때 가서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요것만 미분해라 그러는 거는 별로 모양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prime만 하나 찍어준 것 뿐이에요. 우리가 y equal fx가 했었을 때 이거 미분한 게 뭐였냐면 그냥 prime 찍어줬잖아. 이렇게 이거였잖아. 근데 이제 x가 아니고 x자리에 이제 이런 덩어리가 뜨는 거죠. 덩어리가. 그러면 똑같이 해주시고 똑같이 prime 찍어주시고 안에 있는 거 미분한 것만 한번 곱해주시라. 여기 합성함수 미분입니다.